<laughs> 배꼽 인사.
안녕하세요.
어이, 이름이 뭐예요?
최봄이요.
아빠 이름 뭐예요?
어, 최건이요.
오, 몇 살이에요?
어, 다섯 살.
오, 어린이집 다녀요? 유치원 다녀요?
음, 어린이집 다녀.
어, 남자친구 있어요?
네.
남자친구 있어?
네.
남자친구 있어?
어.
손잡고 다녀?
아니, 손은 안 돼.
그냥 친구야?
어.
아, 남자 사람 친구야?
응.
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?
밥이요.
빵! <laughs> 또 그 다음으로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?
고기요.
고기야.
또 하고 근데 안녕하세요.
또 하고 싶어? 어? 진짜?
어.
에이, 다시.
다시.
오!
예.
앉아봐. 슉! 오! <laughs>
축구인.
알았어. 슉! 오! <laughs> 슉! 오!
예.
오, 자, 간다. 슉! 오!
또 잡았다.
<laughs> 오!
자.
이거 만화 제목 뭐야? 아우, 야, 아빠 엉덩이 들어가지도 않아. 이거 너무 조그매가지고.
그거 나 알아야지.
아우, 궁뎅이 아파. 어, 궁뎅이 아파.
<laughs> 나는 궁뎅이 안 아파.
허. 거의 쪼그려 앉는 수준이야. 다리 들어. 옳지.
비켜봐봐. 아, 비켜보라고. 아, 좀 비켜보라고. 아, 안 돼.
방금 거 보자. 러닝맨 보자. 아! 아! 어우, 여기 박았어.
<laughs> 여기, 여기 쿵 박은 거야.
어.
나도 맨날 이렇게 했어.
왜 이렇게 좋아해 너?
<laughs>
아빠 아픈데 왜 이렇게 좋아해?
아유, 그럼 더 심하던가.
좋아. 힘 빼. 배 힘 빼. 야, 배 힘 빼. 힘주지 마. 너 들고.
그냥 이 상태에서 나. 아빠는 그 상태에서 갈 거야?
아니, 뒤로 돌아.
아, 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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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.
오. 못하네.
이거는 이거. 우와! 아우!
차가 차가 수리 수리가 들어갔는데 부품이 얼마나 걸릴지 모른다 그래가지고 대차를 받았는데 너무 조그매가지고 아주 답답해 죽을 것 같아.
응.
그지?
나도, 응. 나도.
이제 어디 가요?
한 몇 비유.
출발!
출발, 고고고!
그거 <laughs>
아, 블루, 어, 블루 영어로 할 수 있다고.
블루를 영어로 할 수 있다고?
어.
블루가 영어로 뭔데?
어, blue.
블루. <laughs>
옐로우는 옐로우.
그럼 노란색은 영어로 뭐야?
노란색, 음, 노란색도 옐로우.
<laughs>
보라색은 퍼플.
보라색 퍼플. 오, 그건 안 해?
음, 또 레드.
레드. 레드는 뭐야?
나 레드는 뭐야?
레드는 몰라?
응.
레드는 빨간색.
레드 빨간색.
응.
어, 이 꽃은 뭐지?
그건 개나리.
아, 개나리. 개나리는 예뻐. 근데 이거 막 구독자들아 안녕.
구독자들아 안녕이 뭐야?
<laughs>
야, 구독자가 네 친구냐?
아니.
그러면 뭐라고 해야 돼?
안녕하세요.
<laughs> 그렇지.
이거야?
야,
저는 헤이뽀미라고 해요.
에이뽀. 야, 구독자가 다 너보다 나이가 많을걸? <laughs>
마.
그 봄이 거야. 그림 그리는 거. 다 봄이 거야.
이거는요?
그것도 봄이 쓰고 싶으면 메모지야.
음.
응. 집이 좀.
근데 왜 이렇게 좁아요?
아니야, 저기 집이 팔렸잖아. 그 이사 가려면 세금 때문에 내년에 이사 가니까.
한미 새 집 들어가기 전에 사는 거야, 여기.
봄이 방도 하나 있어, 거기.
봄이 방 있대.
뭐야? 맛있는?
맛있는 커피예요.
네, 커피 고맙습니다.
이제 아빠도 좀.
핫비 줘, 핫비.
아니야, 아빠 맞아.
핫비 줘. 이거 뭐라고 쓴 거야?
최봄.
이거 가서 읽어줘, 한미 아빠한테. 이거 뭐라고 쓴 거야, 이거?
뭐라고 썼어?
이거 최봄이.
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이름 썼네?
어, 누가 누가 썼어?
아, 읽을 줄은 알아. 쓸 줄은 모르고.
제가요.
진짜 뻥치고 있네. 이거는 뭐라고 읽는 거야?
응, 네모는 네모다.
이거 뭐라고 읽어?
이거 봐.
그거 뭐야?
네모는 네모다. 그거 흉내는 내.
내 거 이름인데?
그게 이름이야?
응.
이거는 뭐라고 읽어? 이거 읽어봐.
이거 최건.
어. 오!
오, 읽을 줄은 아는데.
<laughs> 일 잘 읽네?
응. 봄이 선물이네.
어, 하트 보여줘야지. 하트 어떻게 하는 거야?
하트 어떻게?
<laughs>
<laughs> 아유, 이뻐.
아니, 근데 더 신비한 때 도깨비도 있다.
응? 응.
빨리 갔다 와서 신비한 아파트 보자.
도깨비 싫어? 아니, 뭐가 있더라.
빨리 와.
또 딸기. 아, 또 포도.
아, 또, 또 수박! 또 이거 도마! 자, 이제 내가 요리해줄게.
아, 소개시켜줘.
양파를 먼저 썰게요. 칼은 위험하니까 조심히.
음.
도마도에 양파를 올려놔주세요.
어머, 거기서 많네, 살림.
어.
아유, 자.
양파를 잘랐고 여기다 놔주세요.
어. 음.
또 수박을 잘라볼게요.
네.
밥만
먹고 놀아야지.
먹고 놀아야지. 맘마 먹어, 이제 너.
뭘 먹으라고 했는데.